인천에 사는 육십구 세 김필영 씨는 혼자 비좁은 방바닥에 누워 티비 채널을 돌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평소 즐겨보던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도 요새는 눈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김 씨는 냉기로 가득한 방에서 이불로 몸을 둘둘 감은 채 잠을 청하려 눈을 감았습니다. 그 상태로 몇 시간이 지나 눈을 뜬 김 씨는 얼굴 한쪽에 감각이 없어졌음을 느꼈습니다. 뭔가 이상하다 싶어 거울을 쳐다본 김 씨는 입이 돌아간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병원을 찾은 김 씨는 안면 신경마비 진단을 받았습니다. 김 씨는 자신의 노년이 이렇게 비참해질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. 김 씨는 성인이 되기 전부터 일을 시작해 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. 공사장은 물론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마다하지 않고 어쩔 때는 일주일 내내 일만 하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일해 모은 종잣돈을 가지고 김 씨는 사십 대부터 식당을 차렸습니다. 아내가 극구 말렸지만 이제는 힘든 막노동을 할 몸 상태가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식당은 김 씨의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았습니다. 아내와는 결국 이혼했고 김 씨는 적자에 시달리다 식당을 접고 다시 공사장으로 향했습니다. 김 씨는 그렇게 몇 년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삶을 반복했습니다. 김 씨는 작은 반지하 원룸에서 그렇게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을 흘려보냈습니다. 나이 앞자리가 하나씩 바뀔수록 몸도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흐른 현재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안면마비, 입이 돌아간 자신을 거울로 보고 있자니 헛웃음만 나왔습니다. 마치 이제부터 노년의 고통이 시작될 것이라는 신호탄인 듯 했습니다. 김 씨는 그래도 아직 두 다리 멀쩡했지만 이젠 그 어떤 인력사무소에서도 칠십 가까운 김 씨에게 일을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그나마 원룸 집주인의 도움으로 노동일을 하며 월세도 내고 밥도 굶지 않을 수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벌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. 매달 김 씨에게 들어오는 수입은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이 전부였습니다. 김 씨의 사정을 아는 원룸 주인은 김 씨에게 한동안 월세를 받지 않고 있지만 이 친절이 언제까지 갈지 김 씨는 알 수 없었습니다. 김 씨는 구청을 찾아 일자리를 신청하고 구청이 추천해준 대학병원 청소직을 지원했지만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었습니다. 김 씨는 그동안 외면했던 통장 잔고를 확인했습니다. 김 씨의 눈에는 일곱 자리 숫자가 보였고 맨 앞자리는 일이었습니다.
김 씨는 백만 원 남짓한 돈이 남아있었고 이걸로 길어야 삼 개월 정도 버틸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. 김 씨는 한숨을 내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김 씨는 어디 돈 나올 구멍이 없나, 땅에 오백 원 떨어진 거 없나 기대하며 이제는 걸을 때 항상 바닥을 쳐다보며 걸었습니다. 김 씨는 다음 날 토요일 아침부터 그렇게 돌아다니다 어느 한 노인에게서 근처 교회로 가면 현금 오천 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노인은 자기를 따라오라며 김 씨를 리드했고 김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생전 가본 적 한 번 없는 교회로 향했습니다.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이었고 그 교회 앞에는 무려 오십 미터가 넘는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.
이 정도면 우리도 받을 수 있겠네.
노인은 김 씨를 안심시켰습니다. 이 교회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예배에 참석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오백 명에게 선착순으로 현금 오천 원을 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. 이 소문이 퍼지자 근처의 김 씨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은 토요일만 되면 이른 새벽부터 나와 줄을 섰습니다. 김 씨는 오른쪽 옆자리 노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들어보니 이 팔십 대 노인은 오전 일곱 시에 나와 경기 군포역에서 무료 지하철을 타고 수차례 환승을 거쳐 여덟 시 삼십 분에 교회에 도착했고 여기 모인 사람들 중에는 충남 아산과 경기 포천에서 오는 사람도 있다고 했습니다.
평소엔 김치에 밥만 먹는데 이거 받은 날에는 따끈한 국밥이나 국수 한 그릇 먹을 수 있어서 좋아.
김 씨는 그 말을 듣고 왠지 씁쓸했습니다. 김 씨는 이번엔 왼쪽 옆자리 할머니에게도 말을 걸었습니다. 팔십 세 정도 된 이 할머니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에서 내려 교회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나 걸어왔다고 했는데 아직도 숨이 찼는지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. 이 할머니는 이렇게 모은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지 않고 꼬박꼬박 모아놓고 있다고 했습니다. 자식한테 손을 벌리지 않으려는 할머니의 의지가 느껴졌습니다. 김 씨는 이후 매주 토요일마다 교회로 향했습니다. 하루는 늦잠을 자 뒤늦게 교회를 갔는데 이미 정원이 차 있어 김 씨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.
저기 부천에 있는 교회로 가보슈. 거기 가면 짜장면이라도 먹을 수 있을 거요.
빈손으로 돌아가려는 김 씨를 안쓰럽게 바라보던 어느 한 노인이 김 씨에게 부천에서 토요일 점심이면 짜장면을 공짜로 주는 교회가 있으니 그곳에 가보라고 했습니다. 어차피 할 일도 없었던 김 씨는 다시 지하철을 타고 부천으로 향했습니다. 다행히 김 씨가 들어갈 자리가 있었습니다.
시간은 낮 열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.
처음 왔어요? 이 집 짜장면이 기가 막혀요.
어느 한 노인이 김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김 씨는 짜장면 냄새를 맡자 군침이 돌았습니다. 김 씨는 그렇게 허겁지겁 짜장면을 먹었습니다. 김 씨는 그렇게 배를 채우고 지하철을 탔지만 배가 부르니 이제는 걱정이 앞섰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은 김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대구에 사는 칠십삼 세 이명순 할머니는 근처의 이웃 할머니들과 같이 일요일만 되면 예배당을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. 임 씨는 한 곳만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예배당을 방문했습니다. 여러 예배당에 방문하려 이른 시간부터 임 씨는 외출 준비를 해 밖으로 나섰습니다. 일요일은 임 씨에게 가장 바쁜 날이었습니다. 이날도 예배당 여섯 곳을 돌아다녀야 했기에 임씨 할머니를 포함한 할머니들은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. 예배당을 찾는 이유는 교회에서 노인들이 오면 차비로 주는 천 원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. 천 원씩 주는 교회를 여섯 곳을 찾으면 임씨 할머니는 이날 육천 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. 임씨 할머니는 컨디션이 좋은 날이면 여섯 곳을 모두 돌아 육천 원을 벌지만 몸이 좀 안 좋으면 사천 원, 오천 원 정도만 벌고 만족해야 했습니다. 임씨 할머니는 옛날엔 이천 원을 줬다며 지금은 사람이 많아져 천 원씩만 주는 것이 불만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이내 감사했습니다. 그냥 예배당에 가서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면 천 원을 주고 어떤 곳은 공짜로 밥까지 주니 임 씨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임씨 할머니는 어느 교회에 가면 얼마를 준다는 정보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들으려 노력했습니다. 하지만 언제 또 교회에서 주는 돈을 줄여버릴지 아니면 아예 이제는 안 주게 될지 임씨 할머니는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일이 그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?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삼십구 퍼센트로 칠십육 세 이상은 두 명 중 한 명꼴로 빈곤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. 연금만으론 생활이 어려워 다시 일터로 향하지만 일자리가 마치 바늘 구멍과도 같아서 살고 싶지 않다는 절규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현실의 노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곳이 무료 급식소나 돈 주는 교회로 새벽 일찍 나서 줄을 서는 것입니다.
이들에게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. 일을 다니길 희망하는 노인들은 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해 통계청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노인 중 계속 일을 다니고 싶다고 희망한 사람은 전체의 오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계속 일하고 싶은 이유로는 생활비에 보탬이 돼서 돈이 필요해서라는 응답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과반수를 차지했습니다. 이십 년째 혼자 사는 팔십오 세 정길순 할머니는 폭설이 내리는 날에도 밭에 나가 시금치를 캐야 했습니다. 할머니는 공공 일자리 사업을 통해 일자리를 구했는데 허리가 아파도 먹고 살려면 안 할 수가 없어 아픈 몸을 이끌고 나가야 했습니다. 하지만 일을 구하지 못하거나 아파서 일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정씨 할머니가 마냥 부럽기만 할 것입니다. 이렇듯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암울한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게 될지 모릅니다. 우리에게 닥칠 수도 있는 문제를 애써 외면하는 것보다는 건강과 돈을 비롯해 착실하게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하루라도 일찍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